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한국가스공사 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죠. 2.7% 상승하며 46,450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금 명확하게 상승 추세 이어나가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에 저희 주주분들 역시 어느 정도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지금의 상승이 과연 언제까지 이어져 나가며 얼마의 가격까지 올라갈 것인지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자, 지금 나오는 이 상승분 전부 다 수익으로서 챙겨가기 위해서 어떠한 대응 펼쳐나가셔야 하는지까지 오늘 영상에 전부 다 담아놓을 예정이니까 이 한국가스공사 주주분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국가스공사 지금과 같이 상승을 일으키는 거는 아무래도 이 기대감을 확실하게 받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반증이죠. 자, 지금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첫 시추가 12월달 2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기대감이 확실하게 수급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이러한 대왕고래 프로젝트뿐이 아닌 이 기업의 본질적 가치 역시 현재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3분기 영업이익 91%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연결재무제표 기준 3분기 4,397억 영업이익을 기록해 전년보다 90.9% 증가했다라고 10일날 공시를 했죠. 자, 당기순이익 역시 1,552억으로 드디어 흑자 전환했습니다. 매출액도 소량 늘어났으며 이 미수금 역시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국가스공사의 이 미수금 회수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사실 저희 주주분들께서 크게 걱정하실 정도의 변동이 터져나오진 않을 한국가스공사기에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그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예요. 이번 시추 정말 첫 시추에 석유와 가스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더할 나위 없겠죠. 하지만 뭐 실질적으로 확률 자체도 굉장히 낮고 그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기대만을 걸 수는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전에 몰려오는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따른 첫 시추 이전에 몰려오는 이 기대감, 그에 따른 수급, 그에 따른 주가의 상승, 이 부분에서 저희가 어느 정도 비중을 덜어갈 준비를 해야 하는 시점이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앞서 한국가스공사가 주가를 들어 올릴 때도 느꼈듯이 정말 가파르게 끌어올려요, 주가를. 이 정책주들 특징인데 굉장하게 주가를 가파르게 끌어올리며 기대감이 확실히 수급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만큼 정확한 타점을 놓치면은 사실상 흘러내리는 주가에 손도 못 써보고 그대로 수익을 뱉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게 앞서 이 한국가스공사 역시 분명하게 수익권이 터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못해서 수익 챙겨가지 못한 주주분들 역시 굉장히 많으신데요. 자, 이번 슈팅에서는 절대 그런 일 없도록 명확한 목표가와 타점 잡아가야 되는 투자가 나와줘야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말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면서 이러한 거래량, 수급 확실하게 보시면서 타점 잡아가는 게 아무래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역량으로는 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시고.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 수익을 확실하게 이끌어드리기 위해서 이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들, 목표가, 그렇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 장중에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시는 2568-5015 번호로 숫자 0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셔도 100% 무료로 도움드리면서 수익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한국가스공사의 주주분이시라면 절대 이러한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한국가스공사가 상승을 해나가고 있기는 하지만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시고 시장 자체가 무너짐에 따라 수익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짐에 있어 좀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없냐라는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세요. 자, 그렇게 지금 현재 이 종목에 가지고 계신 종목에 따른 타점과 대응 방법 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 나는 추천주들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자, 과연 앞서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봐왔는지, 어떠한 관점으로 매매를 진행하는지 일단 그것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서 추천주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약 10년 가까이 이 주식을 해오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낀 게 바로 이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해야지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세력을 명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할 줄 알아야 하며 이 종목이 상승할 때는 명확한 이 수급이 들어오고요. 움직임을 가져가며 상승시킬 때는 분명한 재료, 모멘텀, 호재, 그리고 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했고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분석해서 파악했으며 명확하게 매집이 들어갈 때 정확한 타점에 정확한 지표를 잡아갈 수 있었는데, 자, 지금 보이시는 이러한 황금 화살표가 바로 그 지표라는 거예요. 수급과 거래량 바로바로 파악하면서 여기서 이제 세력이 움직이면서 매집해 가는구나 명확하게 파악하니까 이 화살표가 뜰 때 들어가면 적어도 손해는 안 보고 수익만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역시 이러한 화살표가 뜨고 난 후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렸죠. 자, 2월 13일 날 잡아드렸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024년 2월 13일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매수가 80,500원에 비중 70%, 손절가는 52,000원으로서 저희 주주분들께 무료로 드렸었습니다. 자, 9시 13분 정확히 장중 대응 가능한 시간에 잡아가실 수 있는 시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발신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2568-5015번호로 보내드렸다는 거예요. 자, 총 506분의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이때 2월 13일 명확하게 화살표가 떠 있으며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하로 잡아갈 수 있었죠. 이후 알테오젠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자, 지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면서 45만 5,500원까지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 머리 꼭대기에 팔지 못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정확한 타점을 잡아가고 이러한 지표로서 투자를 해나갔다라고 하니까 명확한 세력의 움직임 포착한 이후 그저 이 터져나오는 상승분 가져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300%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 황금 화살표, 매집 타점, 매집 화살표가 뜨고 난 후에 투자 이어나갔다라고 하면은 단 한 번도 손실을 본 적 없이 수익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건데, 이게 모든 종목에 전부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유한양행이라는 종목 역시 저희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었죠. 자, 명확하게 이 황금 화살표 매집이 떴던 시점이었고 정확하게 8월 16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도 저희 주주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렸는데 8월 16일 유한양행 91,300원에 잡아가시라. 긴급하게 매수하셔야 된다. 긴급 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9시 31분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실 때 잡아드렸고요. 발신번호 2568501호 위상단번호 배너와 동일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때도 627분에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자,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하로 떠줬으면서 최소 몇 퍼센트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까? 2배가 넘는 200%가 넘는 수익을 약 두 달 만에 가져갔었다라는 거예요. 자, 명확하게 이러한 지표가 떴을 때 확실한 분석과 타점으로 저희 주주분들에게 수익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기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추천주 지금과 같이 확실한 이 지표가 떴을 때만 저희 주주분들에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 같이 잡아가면서 수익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 2568-5015번으로 숫자 0번 또는 황금이라고 문자 꼭 잊지 말고 남겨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종목들 사실 한 종목만 잘 잡아가신다 하더라도 지금 저희 주주분들 계속되는 하락장에 손실 보고 계신 모든 종목들 복구가 가능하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러한 황금 같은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명확한 타점과 또한 종목 들고 계시는 중에도 계속해서 영상과 문자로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머리 꼭대기에선 팔지 못해도 최소 어깨선에서 팔아갈 수 있는 확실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 타점과 추천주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께서 꼭 무료로 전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꼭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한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런 황금 추천주까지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에 있으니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잊지 말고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